오늘은 여러분 금모타를 깨보려 합니다. 옆에는 누구입니까?
저입니다.
오케이, 갑시다. 오늘은 금모타, very very 금모타. 엄청 쉬운.
아!
안돼 안돼. 야, 너는 왜 와?
얘 감이 안 돼.
그래, 너 떨어져. 저 베이컨 여자.
가자.
<laughs> 저 베이컨 여자들은 떨어져야 돼. 왜냐? 으악. 왜냐? 못생겼기 때문에.
오빠 더 못생겼어.
야! 야, 잡아라, 저놈을.
으아, 경찰이 쫓아온다.
야, 잡아라. I love you. 너 이름이 소나 I love you다.
아!
조심해.
가자.
이렇게 가가지고 바로 뛰고 바로 뛰고 바로 타. 이제 너무 쉽고.
실력 늘었네?
아! <laughs>
오빠 계속 떨어지던 보다.
무서워.
오빠, 이제 안 떨어지지?
마음의 준비하고 갈게.
나 아!
10분 후.
나 태초야. 괜찮아, 빨리 갈 수 있어.
이것만 깨고 있을래, 헤로리. 나 이거 너 오자마자 떨어질 것 같아.
사요나라 했어?
아니.
아, 다행이다.
와!
아, 나, 알았지?
와! 아, 무서워, 무서워.
어, 갑자기. 사요나라 했어.
야, 빨리 와, 빨리. 나 무서워. 너 뒤에 봐봐. 아니, 뒤로 돌아봐라고.
응?
나 보여?
아, 뭐야.
나도 볼래. 너 보이는 거. 어이! 이제 안 보이나? 안 돼! 안 돼!
오빠!
안 돼! 안 돼! 안 돼! 와! <laughs> 저걸로 하네.
오빠 시끄러워.
소윤아!
나 여기 떨어질 거야.
어, 너 보인다. 조심해, 제발. 우, 저게 제일 무서워, 나는. 남이 하는 게. 왔다! 떨어져! 어?
그냥 갈 수 있어, 오빠.
어, 나 떨어졌는데.
아니야, 괜찮아. 거기 사다리 타고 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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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으악!
이거 no no잖아.
알아!
맞지?
맞아.
으악! 요즘 이걸 안 해가지고.
맞아, 원래 맞아. 원래 이게 맞아. No no야. 다들 저렇게 간다. 뭐지? 그 바보들은 투명길로 가지. 이거 어디야?
뭐야, 쟤 그 베이컨 아니야?
어디? 걔 아니야.
어.
이거 어디야? 없어요? 요거 어디야?
그거 가운데.
가운데? 진짜? 맞네. 으악, 무서워!
자. 조조조!
으악! 오, 다행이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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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알아. 자, 여러분.
저쪽으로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희준입니다. 블라블라블라. 제가 아, 무서워.
다시, 다시. 할 수 있다.
으악!
오케이. 얘 떨어지면 진짜 급식.
요거 천천히 갈래. 나 뭘 걸지 마봐.
어.
으악!
으악.
이제 절대 말 안 걸.
으악, 으악, 살았다. 우와, 나 여기까지 한번 와봤는데.
당연하지.
으악! 요건 밖으로 밀려. 으악, 으악, 아, 태초다.
어? 진짜? 나 여기서 기다릴게.
태초야. 오, 이 친구 못생겼어요. 야!
엄마! 떨어질 뻔.
휴. 자, 여러분.
여기서 돌고 있는 중.
아. 야, 너 먼저 가. 너 먼저 가. 아. 얘, 이 친구 이름이 TXT야. 욕 같아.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태초. I'm 태초 말.
사요나라 보쿠노.
라보구노 베이베. 야, 우리 다른 거 해보자. 어때? 아이고, 다시 들어와 버렸어. 아이고. <laughs> 나 다시 들어와 버렸어. 내가 있잖아. 그런 걸 해버렸어. 바로바로 뚜구뚜구. <laughs>
오빠, 우리 이거 하자.
뭔데?
도전장 타러.
야, 나 그거 못해. 야, 우리 그거 할래? 그거 뭐냐? 최상의 타워.
뭐야?
엄청 어려운 타워야.
베리의 감옥 탈출하고 싶다.
그거 무서운데. 야야야야, 빨리 와, 빨리. 최상의 타워.
어디 있는데?
최상의 타워. 어? 넌 뭐야?
가자.
오케이. 야, 누가 검을 들고 있다.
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못 죽이죠. 못 죽이죠. 못 죽이죠. <laughs> 아, 떨어졌어.
뭐야, 쟤 어드민 샀나?
어, 그니까 쟤 admin 산 거 같아. 얘 칼이 있는 애가 없어. 야, 빨리 가야 돼. 나랑 같이 가. <laughs> 나랑 같이 가. 무서워. 내가 무서워. 내가 하자는 건데 왜 무섭지?
가자.
빨리 가자. 나 엄청 잘 깨, 이거. 봐봐. 집사처럼 깨.
뭔 소리야. <laughs>
야, 이거 어디? 어, 거김? 아, 거기 아니잖아.
귀여워.
미로야.
어. 이제 오빠만 따라가면 되겠네.
어, 씨. 오케이, 여기다. 여기 조심. 와!
아, 오빠!
아!
나 밀면 어떡해.
나도 떨어졌어, 근데.
아니.
근데 나도 떨어졌다니까? 너무 착하지 않아?
아니?
아! 아!
여기서 기다릴게.
아! 야, 에러 났대. 누가 에러 났대. 아이고. 루비, 루비. 야, 이 친구들 진짜 너무 어지럽게 하는 거 아니야? 비켜, 비켜. 너희들 비켜 좀. 어? 가자.
오케이, 가자.
으악!
아휴, 집사.
루비.
집사님, 죄송합니다.
야, 그 저저꺼님. 으악, 으악, 야, 이 친구가 날 계속 밀어.
다 줘봐, 내가 깨줄게.
야, 봐줘, 버르가 비비비비비부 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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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부.
아, 오빠가 깨고 있어요. 여러분, 오해 맙시다. 좋았어.
넌 근데 내가 어떻게 볼까? 남한테는. 귀염이야. 그건 그냥 쭉쭉 따라가. 너가 앞으로 가.
네.
내가 미니까.
가자, 호주.
으악! 그거 가운데.
네. 모임? 아, 좀 더 진한 건가?
이거.
지금 기다려줘.
아, 너 건들지 마. 그래. 아, 야, 여기야.
뭔 소리야, 왜?
여기. 뭔 소리야? 갑자기 다 죽어. <laughs> 갑자기 다 죽어.
아니, 진짜. 아니, 왜 겹치지가 않고 밀리는 거야, 도대체?
그니까 그게 짜증나. 이거 최상위 타니까 그런 거 같아. 깨면 1200 줘? 아니, 안 줄 것 같아. 사람 많이 오게 하는 것 같아. 요거에 그거 아님. 어, 그래. 요거예요, 요거 여러분. 하, 으악! 왔어?
어, 지금 가는 중이야.
어, 거의 다 왔네.
귀야미!
아, 야, 너 일로 와. <laughs> 야, 잘 가라.
오빠 거의 다 왔어, 나.
여기야, 여기. 요거 조심.
오케이. 아!
너 먼저 가.
어, 진짜 놀랐네.
조심, 조심. 야, 이 친구 가두게. 해. 나리 밀었어.
빨리 와.
이거 한 방에 죽음? 킬파트 아니네. 체력도 안 해.
고자자!
고자자. 내가 이걸 제일 어려워했어.
응?
아니네. 아, 내가 이걸 제일 어려워해. 왜냐, 사다리에 매달리게 되거든. 하! 으아, 나도 떨어졌다. 이게 바로 흔한 남매. 시소남매 운. 헤헤. 가자. 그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뒤로. 해오리, 해오리.
왜 실력 늘었다? 나랑 비슷하게 하는 것 같은데?
내가 2년 전부터 연습을 엄청 했거든. 으아!
응?
<laughs> 빨리 와. 누비! 누비!
먼저 가, 먼저 가.
누비! 야, 밀어, 이 친구. 밀어, 이거. 밀어, 이거. 야, 누비야, 떨어져! <laughs> 말랑이다! 말랑이 잡아라! 히앗!
오빠 어디 있어, 도대체?
히앗! 히앗!
어?
사다리로 또 떨어졌어.
아, 마지막이었는데, 잘했는데.
야, 너 밀지 마.
기다리고 있을게.
너 밀지 마. 아무도 밀지 마. 나 아무도 밀지 마. 너 밀면 나한테 잡혀. 너 일로 와, 이 자식아! 야! 저 친구 추격전! 추격을 실시한다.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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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호호호, 호호호,
어딨어? 어!
호호. 가자! 아! 가자! 가!
이 제일 끝쪽에서 해야 돼.
제일 끝쪽! 소리 질러!
어?
<laughs> 야, 네 머리를 내가 자동으로 타게 돼.
아, 이거 타는 거야? 어, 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아!
아, 내가 누가 죽였어. <laughs> 거미 날 죽였어. 야, 우리 탑 쌓자.
어?
탑 쌓.
오빠 어딨어?
<laughs> 탑 쌓.
어딨어?
나 태초야.
아, 나도 태초야.
야, 탑 쌓. <laughs> 올라가, 올라가, 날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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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 어, 날아간다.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버예요. 오, 저 친구 죽인다. 아, 살인마다. 아, 내구다. 으아, 내 머리 차버렸어. <laughs> 야, 누가 내 머리 차버렸어. 으악, 살인마다.
나 조심해야 돼.
으악, 살인마야. 으아, 아, 검 한 방에 죽네.
나 갈게. 나 나갈게.
우리 다른 거 하자.
나 지금 다른 거 해야 돼.
안 돼. 내가 엄청 충격적인 걸 보여줄게, 소윤아.
미안, 미안. Sorry, sorry.
봐봐.
Sorry, sorry, sorry.
내가 엄청 충격적인 걸 보여줄게.
Sorry,
베이비, 베이비. 내가 NPC처럼 꾸며볼까? 아니? 응?
어떻게 알았어?
오호라. 오호라. 셔츠. 셔츠는 파란색이지. <laughs> 셔츠는 파란색이지. 잼민이. <laughs> 소연아, 이것 봐. 귀염이 등장. 소연아, 이것 봐봐. 아이씨. 귀염이 등장. 아잉 귀염이. 내가 있잖아. 무섭게 해줄게. <laughs> 내가 온 시꺼먼 아주 사람을 변신해 보도록 하자. 시꺼먼 사람으로 변신!
I know I know
함블리?
I know hear you. I know.
함블리, 함블리, 함블리. 여기 있다! 소연아, 봐봐. 나 들어와서 봐줘.
잠깐만, 잠깐만.
내가 엄청나게 들어왔다. <laughs> 야, 너 일로 와. <laughs> 내가 귀염이 등장 해놨거든. 아주 충격적일 거야.
나 방금 봤어.
아니야, 나 들어와서 봐줘.
아니야, 괜찮아.
헤.
아니, 나중에 봐.
헤.
나중에 봐준다고.
자, 온통 검은색입니다, 진짜로. 갑니다. 저는 제가 오늘은 안녕하세요. <laughs> 야야야, 너 뭐냐 그게. 아 참. 도전장 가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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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헤헤. 귀염이 등장. 아니 귀염이. 귀염이.
화면 녹화 중이야 아직?
<laughs> 귀염이 귀엽 귀엽.
아니 화면 녹화 중이냐고.
빨리 와 빨리.
안 완전 빨간.
귀염이 등장. 야 이게 뭐임? 완전 검은색은 아니었군. 자, 이제 새로 꾸며보도록 하죠. 그냥 저는 이걸로 할게요. 간단하게. 어때? 간단 간단 해야지 유명한 인기를 끌 수 있어.
안 간단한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니야, 이거 제일 간단한 거임. 왜냐? 간단하기 때문에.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너 뭐야? 먹긴 난 인간이야. 우와, 이거 멋지다. 이렇게 하니까 더 멋지네. 야, 소윤아.
응?
블라블라블라. <laughs> 와, 나 여자 같지 않아? <laughs>
뭔 소리야?
으아!
<laughs>
너 왜 이렇게 키가 작냐? 아, 얘 뭐냐? 야, 너 소로 꾸미고 그거 나가기. 이게 더 좋아 나는. 부하. 바지 그냥 원래대로 입자. 바지를 원래대로 입고요. 갑니다. 저는 갑니다. 집으로 출발! <clears throat> 제가 있잖아요. 현질을 해가지고 엄청난 그런적인 그런을 했습니다.
뭔 소리야?
저 이거 한 번에 깬다. 자, 갑니다. 투디 투티 투. 몇 초? 1초. 으악, 으악! 1초 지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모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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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야야야, 너 죽냐? 너 죽냐? 너 죽어? 잘 죽어! 하하, 내가 더 빠르지. 킹 맞죠? 킹 맞죠? 내가 엄청 빠른 놈이라니까 너희들은 못 이겨. 하하하하.
나 이길 수 있어.
하하하. 아, 그러네. 집사는 이길 수 있어.
아씨.
으악! 나 최초로 가버렸어가 아니고요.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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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나 벌써 이만큼 왔어. 엄청 잘했지?
어, 잘했어.
으악, 으악. 여기 조심. 와우! 조심했습니다. 제가 엄청난 그런적인 그런 애 해가지고. 어!
밀리잖아, 이게. 핫! 흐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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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흐앗! 야야야! 야! 너무 잘한 것 같아? 두두두! 아깝다. 야야야, 얘들아, 너희들 이렇게 못 꾸미지? 너 뭐해? <laughs> 커플 같다, 커플. <laughs> 커플맨! 너 왜 이렇게 피부가 이상하냐, 맨?
조용히 해라고.
야, 뚜시뚜시, 뚜시뚜시, 뚜시뚜시. 너 왜 이렇게 로벅스 없어 보임? 야, 얘.
괜찮아, 더 없잖아.
야야야야야. 얘 모자 두 겹 쓰고 있는 거 보삼.
괜찮아, 그래.
이거 있잖아, 진짜 킹 받는 놈이야. 너? 왜요? 너가 너무 잘생겨서. <laughs>
그거는 컷 편집해야겠다.
<laughs> 네. 통편집입니다, 여러분. 통편집! 통편집! 아! 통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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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찝찝. 야, 저 친구 나 못 따라잡. 네. 잘 가. 야, 친구를 내가 속였어. 비켜. 비켜, 너 비켜. <laughs> 친구 버리고 가지. 우와! 마술사 왔다. 마술사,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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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깜짝 놀랬잖아. 으악.
와.
왜? 너무 잘해서 네가?
아니, 그게 아니고.
으악. 으악, 나도 떨어졌다.
응.
허, 긴장감 max. 훗.
훗 같은 소리.
훗. 야, 너 벌써 이만큼 왔어. 아주 잘했어. 너무, 으악! 아무 일 없었던 걸로, 네. <laughs> 아무 일 없었던 걸로 합시다. 네. 그렇습니다. 으악, 으악, 으악. 저 친구는 이제 오군. 으악! 또 떨어졌잖아! 킹받아. 킹받는 놈이야. 킹받아요. 조심히 갑니다. 으악, 팔이 간지러.
아,
푸푸. 푸푸푸. 소윤아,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으악, 으악, 떨어졌다. 저 친구 있잖아, 이상하게 하고 있어. 너 죽겠다. 너 죽겠다, 야. 떨어져! 떨어져! 으악!
힝! 벌써! 벌써! 너 벌써! 너 가! 야! 너 왜 떨어졌냐? 비무비 무비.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잘생겨서 애들이 못 움직이는 것 같아요. <laughs> 통편집을 해야겠죠?
안 할 거잖아. <laughs>
엄청나죠? 로블록스 티내는 핵이 아니라 실력이에요. 로블록스. I'm 로블록스. 네가 왜 로블록스인데? I love you. It is so very fun. 뭔 소리요? 뭐야 이게? 저 유진스 하이보이요. 네, 당신은 유진스 하이보이가 아니고요, 못난이에요.
아주 정확합니다.
야! 너! 와! 멋있다. <laughs> 와, 멋있다. 와! What is this? 헉, 눈이잖아. 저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 안 보인다, 야. 어, 한자다. 에이, 한자 너무 크고. 에이. 에이, 여러분. 여러분. 깨구락. 죽었습니다. 깨구락 죽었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저 유진스 하이보이요. 네, 알겠습니다.
뭔 소리야.
저는 유진스! 이앗, 이앗. 내가 너무 잘생겼어. 히앗! 내가 마술사처럼 꾸며줄까? 멋있는데. 아주 멋있게. 아주 멋있게. 야, 머리 빼버리기? 뭐야? 어. 아주 멋있게 해야 돼. 야. 야, 이 모자 진짜 없음. 찐으로 내가 말하지만 진짜 없음.
딱 1분이네.
없음, 없음, 맨. 없음, 없음. 나 마라탕 그 사장님처럼 꾸며줄까? 마라탕 사장님. 아이고, 이거 빼야겠네. 마라탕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소윤아, 소윤아.
어?
나 새로 꾸몄어.
헤헤헤. 와, 진짜 마라탕 사장님 같아. 마라탕. 마라탕으로. 너 뭐야? 이씨. <laughs> 어, 깜짝이야. 어, NPC다. 어?
혹시 그거 알아? 우리 5분 남.
야, 그거 있잖아. 예, 너, 죽어버려. <laughs> 혹시 그거 알아? 죽어버렸어. 나는 농장룩이다.
오빠 얼굴 했어?
어?
아, 얼굴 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라탕 사장님. 후헤헤. 마라탕 사장님. 나 이름 바꿔야지. 마라탕 사장님. 마라탕 사장님. 마라탕 사장님 영어로 어떻게 함? 마라탕 사장님 영어로 마라탕 사장님 영어로.
아, 진짜.
오, 대표 마라탕 사장님. 이게 맞아? 마라탕 사장님 소윤아?
어.
헐, 너무 이름이 기네. 이거를 복사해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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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프 치우자, 오프 치우자, 오프를 치우자. 뭐라? 어디요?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야. 안 돼. 안 돼. 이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대문자가 안 되나? 대문자가 안 되나 보네. 근데 여긴 대문자가 없는데?
나는 그러면 이걸 해야겠어. 네, 이, O. 이게 뭐임? 이거 뭐임? 이름 뭐임? 내 이름 보셈. 내 이름 보셈. <laughs> 내 이름 보셈. 내 이름 보셈. 내 이름 보셈. <laughs> 나는 CEO다. 예. 나 소연아 있잖아. 이름 바꿨어. 하하하. 예, CEO예요, CEO. 내 이름 보셈. I'm Lee CEO. I'm CEO. 여러분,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